트럭의 모든 것 트럭스토어입니다. 많은 분들이 베바스토 무시동 에어컨에 대한 질문을 주셔서 요즘 가장 핫한 인공지능 프로그램 챗GPT에게 물어보았습니다. 쳇지피티, 너 베바스토 무시동 에어컨 알아?
네, 저는 베바스토 무시동 에어컨에 대해 알고 있습니다. 베바스토 무시동 에어컨은 차량 내부의 온도 조절과 편안한 주행 환경을 제공하기 위해 개발되었습니다. 베바스토 무시동 에어컨의 주요 특징은 첫째, 베바스토 무시동 에어컨은 차량의 엔진과 독립적으로 작동합니다. 따라서 차량이 정지 중이거나 엔진이 꺼져 있을 때에도 에어컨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둘째, 베바스토 무시동 에어컨은 고효율 압축기와 에너지 절약 기술을 사용하여 전력 소비를 최소화합니다. 이를 통해 차량의 배터리 부하를 줄이고 연료 소비를 절감할 수 있습니다. 셋째, 베바스토는 소음과 진동을 최소화하도록 설계되어 조용하고 안정적인 작동을 제공합니다. 넷째, 베바스토 무시동 에어컨은 사용자 친화적인 인터페이스를 갖추고 있어 쉽고 편리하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